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어떤 자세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언어는 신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체의 자세 또 몸짓으로 우리는 일종의 언어를 하는 셈이죠. 누군가 자세가 복이 나가는 그런 자세를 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은 자신의 신체를 사용을 해서 마치 한숨 쉬듯이 복이 나가는 그런 주문을, 그런 언어를 표현을 하는 거죠. 풍수에서 복이 나가는 그 자세로 몇 가지 주의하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첫째, 쪼그리고 앉아있는 이런 자세 무조건 안 좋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풍수에서는 도로를 걷더라도 우리가 도로의 한가운데를 당당하게 걸을 때 그때 돈복에 좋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과 반대가 되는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는 그런 모습은 바로 가난의 암시가 되어준다는 것이죠. 둘째는 손으로 턱을 괴는 것도 복이 나가는 자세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림처럼 손으로 머리를 괴거나 또 감싸듯 이런 모습도 돈 운이 막히게 하는 그런 자세가 됩니다. 사람의 머리는 돈을 부르는 안테나 역할을 하고 있죠. 행운의 저장소 역할이 바로 머리인데요. 그런데 이런 자세를 반복을 하다 보면 결국 그런 자세는 복을 부르는 그런 자세는 안 된다는 것이죠. 셋째는 머리가 숙여진 이런 자세 역시 돈복을 부르는 그런 자세는 안 됩니다. 지갑이 얇아지는 그런 암시가 되겠죠. 재정적으로 곤란함이 생기는 그런 암시가 됩니다. 넷째는 공간의 모서리 구역에 앉아있게 되면 이것도 역시 돈복을 밖으로 내보내는 그런 자세가 됩니다. 돈과 행운을 끊임없이 소용돌이처럼 왜곡시키고 또 굴절시키는 그런 공간이 바로 모서리 공간입니다. 그런 공간에 또 앉아있게 되면 바로 복을 밀어내는 그런 암시가 된다는 것이죠. 간단히 살펴본 부자되는 생리학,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나쁜 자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의 바른 자세가 돈복을 부르는 또 최고의 비책이 된다는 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자세로 또 돈복을 크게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